안녕하세요. 롯데백화점 수원점 백라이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방송 전에 공지사항이 있어서 먼저 공지사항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지금 보이시는 화면 우측 상단의 음소거 버튼을 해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코로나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 점 양해 바랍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시 보러 가기 좀 힘드시고 문화생활하기, 여행 가기 다 어렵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련한 아주 특별한 순서 갤러리탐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선물은 아마 이분의 음성으로 직접 그림 소개를 듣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갤러리탐에서도 1회 방송 할 때 어떤 작가를 할지 정말 고르고 골라서 선정한 작가님인데요. 작가님 모시겠습니다. 구승희 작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상에서 행복 찾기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구승희 작가입니다.
네, 마스크도 주셨는데 이게 행복해? 라는 제목이라고요.
네, 행복해라는 작품의 그림을 마스크로 표현해봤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예, 저희가 선물을 많이 준비했는데요.
네.
계속해서 함께 하시면 선물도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라이브 방송의 묘미는 뭐니 뭐니 해도 소통 아니겠습니까? 소통해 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선물도 많이 너무 가족이 화목하게 있는 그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남녀노소 누구나가 다 좋아하신다고 지금 조과장님 앞에 계신데 작가님 선정 이유에 대해서 갤러리탐에서 꾸준히 사랑받았던 작가님이시라고요.
네. 준비해놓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코로나 이전에 일상이 이렇게 평범했던 일상이 행복인지 모르고 코로나 이후로 평범한 일상을 못했는데 이런 일상의 행복함을 그림에 좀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
동양화 작가님이시더라고요.
네.
보면은 장지의 채색인 점이 눈에 띄는데 스쳐 지나갈 때는 사실 아크릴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색이 너무 선명해요.
네, 전 동양화 재료인 장지의 채색 작업인데요. 장지는 순지를 2압, 3압 이렇게 두꺼운 종이를 이야기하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거기에 채색 작업은 분채로 여러 번 색칠해서 이렇게 작업을 한 그림입니다.
<laughs> 네. 예, 작가님 떨지 마세요.
네.
작가님 조금 긴장된다고 하셨는데 작가님 팬들이 사실 지금 작가를 활동한 지 얼마나 되신 거죠?
<laughs> 네. 한 20년 <laughs> 넘었나?
20년 정도 된 동안 벌써 지금 같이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이 좋아요가 벌써 1043개.
네.
이거 어떡해요.
아, 그래요? <laughs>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떨지 마세요. 릴렉스.
제가 그림은 많이 전시를 했는데요.
예.
솔직히 얼굴은 공개를 많이 안 했어요.
그쵸. 언제 어디서 우리가 이렇게 뵈요.
제가 신비주의 작가로 좀 남고 싶었는데 <laughs> 왜냐면 네, 저 그림이 미소년이 예쁘잖아요.
<laughs> 깨주세요. 네. 네. 네.
근데 어느 순간 욕심으로 될 게 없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욕심보다는 현재 이 자리가 행복이고 어떻게 보면 가족과 이런 일상이 아이들은 옆에 파랑새가 보이잖아요.
네. 예. 네.
우리는 멀리 파랑새가 있다고 성공을 향해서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데 정작 파랑새는 이렇게 가족과 함께 이 자리가 행복이라는 사실에 행복은 여기 있다는 테마로 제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지금 보시면은 파랑새가 이렇게 모여 있다가 꽃들이 피어나면서 몽글몽글 이 아이는 꽃을 또 입에 물고 여기도 파랑새가 있어요.
음, 음,
작가님 작업에 많이 등장하는 파란새는 또 희망을 상징하기도 하잖아요.
네, 네,
코로나 시대에 또 희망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쵸.
예.
네,
작가님의 작품 포인트는 그냥 스쳐 지나갈 때는 그냥 노란색이네 라고 보실 수 있지만 보시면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다 세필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색감도 선명한데 보세요. 이 안에 다 꽃받이 입고 있어요. 이 세필로 작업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동양화는 한 겹 한 겹 색을 바로 그냥 그 색이 짠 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올리고 또 올려서 흐리고 엷은 색을 수채화 같은 색을 이렇게 포스터 색깔 같이 쨍하게 나오게 하는 거예요.
음, 내려서, 네,
그만큼 정말 많은 노고가 든 작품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미술 재테크 신문에서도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백화점 구경하면서 이 공간 즐길 수 있는데요. 이렇게 모벨도 있고요. 생활 속에서 즐길 수 있는 도자기, 생활용품들도 있고 이게 다 작가가 만든 작품입니다. 저도 사실 동양화 전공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활동하고 있는 작가님인데 저도 스쳐 지나칠 때는 몰랐던 것들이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작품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언니, 동생 다 아티스트라 공유했더니 너무 좋아한다고요.
네,
많은 분들이 공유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두 분 분위기 짱 예뻐요. 다 갖고 싶어요. 몇 년 전에 구입했는데 이번에 전시회 하니 꼭 구경해야겠네요.
음,
네, 이번에 전시회 지금 롯데백화점 7층에서 언제까지 하는 거죠?
네. 저 9월 중순까지, 음,
중순까지. 반응이 너무나도 뜨겁네요. 3,854명이 좋아요.
아, 네.
미술 세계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요? 미술이 사실 알면 좋은데 많은 분들이 좀 거리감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게 조금 안타까운데 남녀노소 누구나 대중적으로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갤러리 탐에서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작가님도 이렇게 누구나가 좋아할 수 있는 그림으로 하고 계시기에 이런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음.
디올 클러치 정도 가격인가요? 제가 요즘 명품을 잘 몰라서.
아, 큰 작품은 명품보다 <laughs> 비쌀 수도 있겠네요.
네. 아, 네. <laughs> 자, 어떤 작품부터 소개할까요?
네, 이 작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네.
네, 이 작품은 여유라는 작품인데요. 이 여인이 지금 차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꽃향기는 행복이 이렇게 피어나는 작품입니다. 저희가 일상에서 이렇게 차를 마시고 이게 정말 평범한 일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여유 속에서 행복을 찾자라는 의미로 이 작품을 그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일상에서 즐기는 행복을 그리셨는데 여기서 이 머리카락 하나하나로 표현된 거, 그리고 이 하나하나의 이거 1호 세필로 쓰신 거죠.
영어 세배.
영호.
<laughs>
<laughs> 영호가 제일 작은 거예요. 반짝이는 거 보이세요? 금분 바르신 거죠.
금분하고 서체를 눈을 좀 화려하게 하고 싶어서 사용하였는데요.
예.
눈 안에 물 결정체를 저는 그려보았는데, 보통 저희는 표정은 사람들은 행복한 척, 괜찮은 척 가식적으로 이렇게 표정은 바꿀 수 있지만 눈에서는 내면의 진실이 담고 있다는 의미로 그려보았습니다.
예. 네. 네.
근데 좋은 이야기를 했을 때는 이 육각수 형태가 육각수 형태로 변하고 안 좋은 이야기를 했을 때 물 형태가 안 좋게 변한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이런 이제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 눈에 육각수를 한번 집어넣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아트 상품도 최근에 39,000원짜리가 경매를 통해서 50만 원에 낙찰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아트 재테크가 알면서 재미있고 또 돈이 되기도 합니다.
저 그림은 또 이제 꽃이 주제가 많은데요. 꽃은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행복의 기준이 다르잖아요. 저 또한 예전에는 성공이 행복이었고 돈이 행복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건강과 가족과 행복의 기준이 좀 다르게 변하더라고요.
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행복의 색깔들을 꽃으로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 작품은 배경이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린 작품인데요.
예.
배경만 한 달 이상 걸렸던 작품입니다.
아, 작가님 작품의 제목도 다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느끼며라는 작품인데요. 저희가 일상 속에 시원한 바람을 맞는 것도 행복이고 우리가 일상 속에서 행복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모르고 지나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저 또한 그렇고, 그래서 행복을 느끼자는 의미로 이 작품을 그렸습니다.
예, 팬분들이 보통 이 아티스트를 따라가는데 작가님 팬분들은 작가님과 비슷한 성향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재밌게 얘기 잘해주시는데요.
네.
눌러주세요. 예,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구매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설명드린 게 바로 이 작품이었죠. 다음 작품은 어떤 작품일까요?
네. 이 작품은 저기에라는 작품인데요.
예.
저희 이제 아이들이 성장함에 따라서 예전에는 이렇게 저희 품에 항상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아이들이 이제 성장하면서 부모의 곁을 조금 조금씩 떠나가는 예전을 그리웠던 아이들과 함께 별을 보면서 같이 한 공간에서 즐기고 이랬던 시간들이 지금은 많이 이렇게 애들이 학원 다니고 바쁘고 이런 생활 때문에 이런 그리움 예전에 대한 아, 우리 애가 이랬었는데 지금은 항상 내 곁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구라는 이런 마음에 이 작품이 나오게 됐습니다.
예. 맞아요. 네.
이 작품을 그린 이유는 아이들이 이렇게 엄마 뒤에 이렇게 숨어 있는데 괜찮아 라는 의미로 세상이 힘들고 정말 사회적으로 안 좋은 이런 이런 환경이지만 그래도 괜찮다, 살만하다, 이 자리가 행복이다, 이런 의미로 이 작품을 그렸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설명해야 될 작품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판화로 넘어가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작품은 제가 원더우먼 시리즈로 몇 번 작업을 했었는데요. 제가 원더우먼 될 수 없지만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여성이 집안일, 바깥일 다 잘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에 원더우먼이 되고 싶은 이런 마음에 할 수 있어라는 이런 작품을 그려봤습니다.
예, 원더우먼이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이들도 너무 예쁘게 잘 키우시면서 가정생활에서도 충실하면서 작품 활동도 어쩜 이렇게 꾸준히 이어가시는지 작가님으로 선배님이시잖아요.
될 수는 없지만 되고 싶어요. <laughs> 네.
너무 존경하면서 앞으로 편하게 지내볼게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작품인데요. 함께란 작품인데 코로나 이전에 우리가 코로나 시대 때문에 사람들과 접촉도 없어지고 사람에 대한 그리움도 있고, 이거는 저희 예전에 키웠던 반려견인데 반려견 생각하면 조건 없는 사랑이잖아요. 이런 함께했던 이런 걸 기억하고 싶어서 이 작품을 그려보았습니다.
네. 네, 9월 중순까지 하는 구승희 작가님의 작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작가님 혹시 다음 계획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2월 달에 정수 아트센터에서 개인전이 있고요.
아, 진짜요? 작가님의 앞으로의 활동에도 꾸준한 관심 보여주시고요. 코로나로 조금은 우울한 시기지만 작품과 함께 집 예쁘게 인테리어도 해보시고 예쁜 좋은 선물로 또 포장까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선물, 추석 선물 이렇게 작가님 판화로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우리 여기서 인사드리면 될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